할렐루야! 천오백 년대 종교개혁을 통해 성경을 평신도에게 돌려주었던 것처럼 뉴 일대일 제자 양육은 지금 우리 시대의 영적 개혁을 통해 평신도의 사역을 회복시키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. 모두를 현장에서 사역해 하라. 이 시대가 사는 길, 이 민족이 사는 길, 교회가 새롭게 되어 세상을 진동시키는 일은 성령의 기름 부심에 있습니다. 하나님의 일은 힘과 능으로 되지 않습니다. 오직 주의 신으로 되느니라. 뉴 일대일 제자 양육으로 만난 예수님, 체험된 예수님, 경험된 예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. 우리의 모든 현장은 하나님을 만나는, 하나님을 보는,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, 하나님을 경험하는 선물입니다.